제가 오늘 졸업 앨범을 받았어요. 그래서 오늘 졸업앨범 언박싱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. 이게 원래 택배 배송을 하려고 했는데 집으로 제가 액자를 두 개나 시켰어요. 근데 액자가 그 택배로는 안 된다고 해가지고 일단 저는 방문 수령을 해서 이제 가져왔는데 일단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뭔가 대학교 졸업사진은 엄청 어, 꾸미고 막 엄청 찍잖아요. 근데 저는 사실 이 완성본을 받았어요. 저희 학교는 만나서 고정을 일 대일로 하고 어, 사진도 완성본이 나오면 핸드폰으로 저장을 할 수 있게 미리 줘요. 그래서 저는 미리 받기는 했는데 일단 이렇게 이렇게 앨범이 이렇게 엄청 큰 데에다가 주셨어요. 근데 이 앨범이 진짜 너무 무거워가지고 가지고 오는데 너무 힘들었습니다. 오, 너무 무거워. 오, 오, 표지 완전 이쁨. 이거 뭔가 마법, 마법사 책 같다. 마법사. 별이 있어가지고. 이쁜데? 그래서 이거 열면, 응? 어떻게 여는 거지? 아, 이렇게 여는 거. 오. 일단 이렇게 열면 이렇게 학교가 보이고, 그리고 문과대가 먼저 순서예요. 그 제, 저는 프랑스 언어문화학과에서 세 번째 순서. 음, 여기는 약간 계절을 나타낼 수 있는 순원 환귀비, 순원 환귀비가 그 고종의, 음, 고종의 후궁 같은 거였는데 이분이 이제 저희 학교를 세우신 분이어가지고 이분의 이름을 딴 건물 이름도 있어요. 그래서 보면 이분이 그 미스터 선샤인에도 나오세요. 여기 보면 이다도시 교수님도 계세요. 여기 이다도시 교수님이 저희 학교, 저희 과, 저희 과 교수님이셔가지고 저희 과의 그러니까 전공 필수를 무조건 이 교수님께 들어야 돼요. 이 야외 단체 사진이 빛을 받고 있어가지고 진짜 안 이쁘게 나왔네. 뭔가 빛을 이렇게 뒷면에서 받아야 되는데 앞으로 받아가지고 얼굴이 무슨 귀신같이 나왔네.
이 표지가 저는 제일 제, 제 사진보다 이 표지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다음은 액자. 액자를, 액자가 총 세 가지가 있어요. 근데 제가 시킨 거는 두 가지인데 원래는 제가 하고 싶었던 액자가 어, 야외 사진 이렇게 조그맣게 해가지고 한 거여서 그것만 신청을 했었는데 엄마가 학사모 사진 액자를 해라 해가지고 한 뒤늦게 학사모 사진을 하나 신청을 해서 총 두 개 액자를 저는 신청을 했는데 어, 일단 학사모 액자가 먼저 보이니까 이걸 먼저 꺼내보겠어요. 어, 괜찮게 나온 것 같은데? 사람들이 이 사진을 보고 왜 웃지 않는 사진을 했냐라는 말을 되게 많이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학사모 사진은 활짝 웃는 것보다 조금 미소 짓고 있는 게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저는 이거를 했어요. 왜냐면 활짝 웃는 거는 야외 사진에도 있거든요. 그래서 다양한 표정을 위해 이 사진을 선택을 했고, 이게 이제 엄마가, 부모님이 원하는 액자였고 제가 원했던 액자를 꺼내보겠습니다. 이거는 이렇게 돼 있어서 저도 못 봤어요. 이렇게 야외 프로필이라고 써있고, 저는 개인적으로 야외 사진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. 왜냐면 밖에서 찍어서 햇빛도 쫙 받고 그러다 보니까 표정도 좋고 얼굴도 예쁘게 나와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야외 사진을 좋아합니다. 그래서 이거를 신청을 했죠. 열어볼게요. 짜자잔. 오, 이게 색감이 원래, 이게 원래 색감보다 조금 더 진하게 나온 것 같아요. 짠. 이게 벌써 일 년은 안 됐지만 한 팔 개월 정도 됐거든요. 이 사진을 찍은 지가. 작년 오월쯤에 찍었으니까. 근데 뭔가 얼마 안 되는데 지금보다 또 더 어려 보여요. 그쵸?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집에다가 세워두고, 아니면 나중에 자취를 할 경우 이거는 제가 가져올 생각입니다. 그래서 액자는 요거, 요거, 이 마법사 책과, 이게 리뷰가 생각보다 할 게 없네요. 오늘의 졸업사진, 졸업앨범, 졸업 액자 리뷰, 언박싱 오늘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